현재 우리나라의 낙농가는 크게 세 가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원유 안정성 확보와 생산비 절감, 그리고 수입 낙농 제품에 대한 경쟁력 강화인데요. 이러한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품질 우유 생산과 젖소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최우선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낙농 생산성 분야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한 생산성이 우수한 농가를 찾아 그 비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순회 목장입니다. 이곳은 이천십 년 낙농 생산성 분야에서 최우수 목장으로 선정됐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구제역의 여파로 키우던 젖소를 모두 매몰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법이죠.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목장 운영 노하우는 재기의 발판이 됐습니다. 비록 이전에 비해 사육 규모는 줄었을지 몰라도 생산성과 유질을 비롯한 여러 분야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목장을 시작한 이후로 최근 십 년 동안 한 번도 떨어짐 없이 꾸준한 성장을 보여온 순회 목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목장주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욕심은 금물, 소신 있는 목장 경영으로 성공한 김기태 대표를 소개합니다.
순회 목장의 산유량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제가 이천십 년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구제역으로 전두수 매몰을 했는데요. 그 매몰 하기 전에 저희가 한 삼십오에서 한 삼십칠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유지를 했습니다.
순회 목장은 이천사 년 유질 우수 농가로 선정된 것을 시작으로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는 베스트 농가로 지정됐습니다. 또한 홀스타인 품평회에서 입상했을 뿐만 아니라 이천팔 년에는 해썹 인증을 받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천구 년에 청정 육종 농가로 지정된 것입니다. 민간 목장 최초로 씨 송아지를 생산했는데요. 청정 육종 농가가 되려면 목장 내 암소 중 부모를 아는 개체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고요. 목장의 모든 젖소가 오 대 질병인 우결핵, 구제역, 브루셀라, 요네, 소류코시스에 모두 음성이어야 합니다.
청정 육종 농가가 되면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집니다. 젖소개량 사업소에서는 캐나다산 고능력 수정란을 무상 공급하는 것은 물론 수정란 이식 기술을 지원합니다. 또한 정교한 우군계획 교배를 위한 컨설팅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네, 숫송아지는 저희가 어, 씨숫소를 만들어서 전국의 농가에 유전자원을 공급할 수 있는 개량 효과를 부여할 수 있는 반면에 암송아지는 어, 농가 사장님 댁에서 사육이 되어진 이후에 씨암소를 만들어 가지고 어, 그 소를 다시 수정란을 생산을 하고 또 그 목장에 이식을 하거나 어, 주변에 있는 목장에 이식을 함으로 인해서 어, 개량 속도를 굉장히 배가하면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사업의 일환입니다.
농협중앙회 젖소개량 사업소는 이십여 년에 걸쳐 젖소 능력 검정 및 후대 검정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젖소 능력 검정을 통해서는 개체별 산유량, 지방, 단백질, 영양의 과부족, 체세포 검사, 유방염 사전 검색, 번식 사항 등을 조사하고 분석함으로써 과학적인 낙농 경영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국내 또는 낙농 선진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에 드는 최우수 종모우 정액을 이용하여 생산된 후보 종모우를 국내 고유 환경에서 후대 검정을 실시합니다. 각종 질병 발생과 경제적 요인으로 외국산 유전자원의 수입이 중단되는 상황에서 어떤 외부 환경의 변화에도 적극 대처할 수 있는 우리 고유의 유전자원을 만드는 것이죠. 순회 목장은 지난 십 년 동안 꾸준히 여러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젖소를 최대한 편하게 해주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전문가들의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전문가는 다름 아닌 포천 축협의 컨설턴트인데요. 순회 목장의 환경과 조건을 고려한 맞춤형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컨설팅 회의를 하면서 좀 큰 도움이 됐다든지 하는 그런 점들이 있나요?
저희는 뭐 그냥 매일 그 뭐 착유하고 그 소 이제 그 먹이 주고 그 하는 거 외에는 또 아는 지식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소 이제 생리라든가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 전문가들한테 조언을 많이 받고 있죠.
아, 그렇군요. 어, 그럼 컨설턴트님께서는 이 순회 목장을 컨설팅하실 때 어떤 점에 좀 집중하셔서 컨설팅을 해주시는지요?
젖소의 건강을 최적의 상태로 만드는 쪽에 초점을 두고 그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현재는 어떤 컨설팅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 건가요?
결국은 이제 그 우리가 밸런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비유초기 때 보면은 그 쏟아내는 것 대비 먹어주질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 특이한 점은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쏟아내는 거를 오히려 유량을 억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 이런 식으로 사양을 관리하다 보니까 결국 소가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다 보니까 우유가 너무 많이 나서 또 문제도 되더라고요.
어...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관리한 부분이 오늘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컨설팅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실천하고 있는 순회 목장. 쉬운 일 같아도 여간 까다롭고 힘든 일이 아닌데요. 지난 십 년 동안 한결같이 지켜오고 있습니다. 눈앞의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조바심 내지 않고 목장을 경영하는 것이죠.
검정 성적이 나오면 아, 얘는 좀 사료를 좀 너무 지금 산성 쪽으로 가 있다. 그래서 사료를 좀 줄이고 농후 사료를 줄이고 유량에 관계없이 무조건 줄입니다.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하여튼간 최적의 상태를 바란스를 맞춰주는 게 그게 그런 결과를 갖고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순회 목장의 유질 현황을 보면 세균수를 비롯하여 모든 분야에서 평균보다 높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체세포수에 있어서도 칠만 오천 밀리리터로 월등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리고 요즘 소비자들이 관심이 많은 단백질 성적도 삼 점 사칠로 평균보다 높습니다.
우유는 모유보다도 단백질 함량에 있어서 삼 배 이상 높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인류가 먹는 식품 중 가장 대표적인 단백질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제역 폐해가 있었던 순회 목장은 방역에 한층 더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차단 방역은 물론 축사 내 소독 또한 철저히 합니다. 많은 젖소를 잃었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소신 있는 목장 경영으로 빠르게 예전의 모습을 회복하는 중입니다.
고품질 우유 생산과 젖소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은 모든 낙농가의 목표인데요. 이는 어느 것 하나 소홀함 없이 전반적으로 관리가 이루어져야만 달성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 같아 보이지만요. 사실 기본에만 충실하다면 충분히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그런 목장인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충남 부여군에 자리한 강성목장입니다. 대를 이어 목장을 운영 중인데요. 쾌적한 사육 환경을 위해 오래된 축사를 정비하고 새로운 축사를 짓는 등 대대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젖소들은 넓은 공간에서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사육환경 시설은 젖소의 건강과 번식, 그리고 생산 기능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지금 조사료 위주의 사양관리와 유사비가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켜서 더 많은 소득을 창출하고 있는 강성 목장에 나와 있습니다. 목장주님 안녕하세요.
젖소에게 최고의 사육 환경을 제공한다. 강천석 대표를 소개합니다.
아버님 때부터 이 목장을 운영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목장주님이 물려받으면서 바뀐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clears throat> 특별히 뭐 바뀐 거는 좀 규모가 커지고 그 우사 신축이며 그 시설 쪽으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특별히 신경 쓰시는 점이 있나요?
예, 뭐 특별히 신경 쓰는 거라고는 좋은 먹거리를 급여를 함으로써 그 양질의 우유와 많은 우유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일단 그 환경을 개선해 줌으로써 애들 스트레스를 최소화해서 그 우유를 많이 나오게끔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젖소들이 복지 생활을 누린다면 바로 이런 모습일 겁니다. 좋은 사료를 먹고 넓은 공간에서 마음껏 쉴 수 있는데요. 축사는 지붕을 높게 지어 통풍을 원활하게 했습니다. 바닥은 젖소가 편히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쾌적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또한 젖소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채광이 충분히 이루어지도록 축사를 설계했습니다. 환풍기는 사육 규모에 맞게 여러 대를 설치하여 적정 온도와 환기 관리에 최선을 다합니다. 사육 밀도는 두당 삼십삼 제곱미터, 즉 열 평 정도가 적당한데요. 강성목장은 육십육 제곱미터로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 현재 규모를 늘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 지금 현재로서는 이십 평 가까이 이렇게 두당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그 밀집 사육을 안 하다 보니까 일단 뭐 전자에도 말했듯이 뭐 그 대사성 질병이나 그런 사소한 질병 자체부터가 덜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돈은 들였지만 일단 우사가 넓음으로써 그 소들 개체마다 그 스트레스를 덜 받기 때문에 유량 증가도 있었고, 어? 이, 현재도 있고, 그다음에 소들 자체가 그냥 편안해 보여요.
밀집 사육이 되지 않도록 아낌없이 투자한 강성목장. 금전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이를 관리하기 위한 노력도 보통이 아닌데요. 우사바닥이 젖을 틈이 없도록 수시로 관리합니다. 사육 밀도가 높으면 축사가 쉽게 오염되고 젖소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에 강성목장은 우사를 넓힘으로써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이죠.
일단 모든 긴보, 근본은 소들이 건강하면 질병이 안 온다. 그게 기본이기 때문에 최대한 먹거리부터 신경을 써가지고 질병에 안 오게끔 수, 에, 수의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착유 후의 건강 상태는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평소 세심히 착유우를 관찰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시작인데요. 코의 분비물이나 분변 상태 등을 통해 호흡기나 소화기 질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기에 환축을 발견하여 더 큰 질병을 막는 것이죠. 착유시설도 우유 생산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착유장에서 젖소가 스트레스를 받아 우유 생산량이 줄지 않도록 여러모로 신경을 썼는데요. 젖소 이동 통로에 푹신한 바닥재를 깔았고요. 이동 시 미끄럽지 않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와, 젖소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신경 쓸 게 정말 많은데요. 이제까지 본 거 외에도 혹시 더 신경 쓸 부분이 있나요?
예, 뭐 특별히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음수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젖소가 섭취하는 물은 우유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깨끗한 물의 적절한 공급은 젖소의 사료 섭취와 정상적인 반추의 기능에 도움을 주어 영양소의 소화 및 흡수를 촉진합니다. 목장주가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것은 아무래도 사료급여 부분입니다. 조사료를 최대한 풍부하게 공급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또 하나, 사료 소화 효율을 높이기 위해 생균제를 첨가하고 있습니다. 생균제는 젖소의 반추위 내 미생물의 성분인데요. 사료에 섞어서 먹이거나 사일리지에 배양액을 주입하여 사용합니다.
최근 목장에서 소의 건강과 생산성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반추위 산성증입니다. 반추위 산성증의 원인은 농후사료 과다급여 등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그 문제 해결의 핵심은 충분한 조사료 급여와 더불어 반추위 내 미생물을 활성화시켜 소화 효율을 높이는 생균제 급여입니다.
생균제 급여는 젖소의 반추위 내 유용 미생물의 활성화로 소화율을 높입니다. 이로 인해 체내 면역력이 상승하여 질병을 예방하고요. 축산의 악취 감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목장주는 조사료를 구하기 위해 매일 이곳을 찾습니다. 백제 낙협의 조사료 창고인데요. 양질의 조사료를 저렴한 가격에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사비를 낮출 수 있어 실익 증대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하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아직 저희 집에는 개량도 많이 필요하고 어, 농협중앙에서 그 젖소개량부에서 하는 청정 육종농가도 지금 심사를 받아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생산성 우수목장에 이어 청정 육종농가에 도전하는 강성목장. 젖소의 경쟁력을 높이는 사육환경 조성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젖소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영양관리, 사양관리, 그리고 젖소 개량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는 젖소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생산성뿐만 아니라 경제 수명을 늘리는 동반상승 효과를 가져옵니다. 앞에서 봤듯이 기본에 충실하고 또 소에게 편안하고 좋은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이는 것. 우리 낙농가의 경쟁력을 높이는 지름길입니다.